예, 보일러 온도가 안 올라서 보일러 점검 좀 해보겠습니다. 예, 전원 끄시고 일단 제일 중요한 또 이것도 위험하니까 한번 빼주고요. 그리고 여기 밸브를 닫아주셔야 돼요. 으쌰, 으쌰, 으아. 닫고 이 윗부분하고 이 부분을 좀 분리해봐서 이물질이 한번 있는 것 같습니다. 소리가 좀 안 좋은데 여기에서 안 좋으면 이 통까지 한번 분해해 볼게요. 이건 손으로 한 다음에 위로 올리고요. 으싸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으야야야야 한 다음에 올려주시면 되거든요. 약간 올라가서 으쌰. 힘으로 한번 해볼까요? 되게 힘. Oh my god. 우쩌쩌쩌. 어이구, 어이구. 이물질 이제 확인해 볼게요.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, 와, 이 안에 잔뜩 있습니다.
아까 저거 떨어뜨려가지고.
우와, 와우. 네, 보일러 순환 이것 때문에 안 된 것 같아요. 와우. 다시 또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끼고 여기도 끼시고, 잠깐만요. 오른쪽으로 먼저 조립을 한 다음에요. 이렇게 해서, 와, 시원으로 되네. 손으로 되네. 일단 손으로 하고, 여기도 원래 펜치로 써야 되는데 손 힘이 좋으니까. 네, 이렇게 조립 끝났고요. 이제 작동을 해보겠습니다. 예, 다시 조립을 하고 작동을 해 정상 작동이 됩니다. 팬소리가 좀 틀리게 잘 들리네요. 정상 작동으로 좀 이따가 안 되면 저 물통까지 한번 분해해봐서 조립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